안녕하세요, 신탁구신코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조탁구나 조현우입니다.
자, 우리가 전 시간에 서브에 이은 삼구를 할 때 우리 회원님들한테 포지션과 그리고 커트가 먹었느냐 안 먹었느냐 이 회전의 양을 측정하는 방법도 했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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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근데 게임을 하다 보면 내 서비스만 갖고 하느냐?
네. 아니죠.
아니죠. 이제 리시브도 이제 하고 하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 서브에서 했던 걸 리시브에서 이제 똑같이 하는데, 문제는 아직 어떻게 보면 초보분들이 이 연관성을 잘 어떻게 보면 잘 이, 이미지를 그리는 게 힘들어.
네. 네, 리시브도 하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리시브를 할 때 내가 어떻게 하고 난 다음에는 올라운드 플레이를 할 때는 이렇게 하는 게 좋다.
네. 네. 네.
또 내가 리시브를 딱 이렇게 하고는 뭐 포핸드 플레이로다가 응?
네.
나의 포지션을 딱 이렇게 잡아주는 게 좋다 하는 이런 방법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 방법을 음. 조금 자세하게 하나하나 나눠서 한 두 편으로 이렇게 만들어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로 가능할까요?
오케이.
바로 할까요?
네.
네.
탁구를 조금 이제 더 지금보다 어, 조금 더 잘 치고 게임을 할 때 승률을 높이려면 어, 지금 최근 들어서 계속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게 어, 포지션을 좀 잡고 쳐라. 음, 근데 여러분들은 무심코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그런 부분일 수도 있지만 어, 사실은 이제 선수들이나 뭐 상위부들 게임을 하는 걸 보면 자리를 미리미리 지키고 있다라는 느낌이 드는 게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저 사람들은 어떻게 저렇게 자리를 지키고 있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어, 훈련을 할 때, 그러니까 연습을 할 때 어, 이미 그렇게 세팅을 하고선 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어, 부분 부분 부분을 한번 이어보자 이거예요, 지금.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마쇼트를 이제 한다고 치면, 자, 마쇼트 할 때 뭐 여러 가지 이제 서서 치시는 분들이 뭐 스타일이 있을 수 있지만 가장 오른손잡이 오른손잡이끼리 했을 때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바라보겠죠, 서로?
네.
이런 모양으로 바라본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죠? 예, 이런 자세로 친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게 꼭 어, 리시브를 하고 나면 이 포지션이 아니라 다른 포지션이 돼 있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그치.
예, 그게 어떤 상황들이 많냐면, 첫 번째로 예를 들어서 상대가 이제 너클을 넣어서 뭐 내가 한번 이렇게 건드렸어. 이렇게 하나 이렇게 뭐 플릭이든 뭐 치키타든 백으로 하나 건드렸는데 오른발이 들어갔잖아요, 지금.
음? 네. 그쵸.
오른발이 앞으로 들어갔잖아요.
네.
근데 오른발이 다리가 이제 물론 어, 다는 아니지만 대부분은요, 다리가 들어가면서 스탠스가 좁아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그치.
이게 좁아지는 느낌.
음?
근데 이걸 그대로 빼면은 자세가 이게 좀 스탠스가 좁아지는 느낌이 되게 생길 거예요.
음. 그치.
그리고 <clears throat> 이런 상태에서 한 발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우리가 아까 이 쇼트 자세가 아니라 어떤 상태가 되냐면 몸을 이렇게 약간 틀었단 말이에요, 지금.
네.
이렇게 서 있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 지금 게임할 때 보면.
음. 많죠.
그러면은 이 자세에서 여기를 지킨다라는 게 지금 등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안 좋은 포지션에서 공을 지금 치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음. 네네.
그러면 다리가 지금 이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다리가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간 상태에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나올 때 이런 포지션이 돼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그치.
그래야지 여기서 전진이 들어가고 여기는 바로 예, top drive가 나오는데, 어, 저도 이제 회원님들 게임하는 걸 이렇게 가만히 보면 이거에 대해서 놓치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치. 음.
그래서 오늘 저도 이 레슨을 아까 했는데 <clears throat> 리시브 할 때 들어가서 하고 이렇게 바로 이렇게 포지션 플레이를 해줘야 불규칙한 상황에서 만약에 상대방이 뭐 아무데나 준다고 치더라도 하고 바로 편안하게 그냥 이렇게 나갈 수 있는데, 어, 다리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빠질 때 그냥 이렇게 빠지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보면.
많지. 그치. 네. 네. 음. 음. 아주 많죠.
예, 그래서 만약에 상대방이 공격을 하게 되면 이게 뒤에서 이렇게 대시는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음. 음.
예, 그래서 뭐 지금은 이제 플릭을 예를 들어서 하고 이런 포지션이 아니라 다리를 순간적으로 위치를 바꿔주는, 예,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렇게 딱 바꿔주는 거죠.
음. 음. 그치.
나오면서. 예, 스탠스 좌우를, 예, 하고 이렇게 바꿔주는 형태로 들어가줘야, 음, 다시 하나 둘 이렇게.
스탠스 좌우가 좀 넓어야지. 음. 네.
그래야지 이제 양쪽 다 지키는 이 포지션이 되는데, 어, 여러분들이 꼭 움직일 때 오른발이 들어갔다고 해서 오른발만 빠지는 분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음. 그치.
그러니까 다리를 두 발을 약간 어, 유기적으로 잘 써줘야 되는데 한 발이 들어갔다고 한 발만 나온 이러한 스텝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어, 우선 리시브 때 조금 더 디펜스든 아니면 내가 어, 역습을 차, 역습 찬스를 만들던 어떠한 자세가 됐을 때 불규칙한 상황에서 테이블을 다 지킬 수 있는 포지션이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음. 네. 음. 네. 음. 음. 아주 중요하죠.
예, 그래서 다리 모양에서부터 내가 들어가고 이렇게 편안하게, 예, 이렇게 양쪽 다 지킬 수 있는 이렇게 음, 다리 모양이 들어갔다가 이렇게 바꿔주는.
음.
그러니까 지금 스텝이 지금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이게 보시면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가 들어갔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러면 이렇게 빠진다기보다는 하나 이렇게 바꿔주는 거죠.
음. 음, 그치.
음, 지금 이제 백사이드를 전제 조건으로 놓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하나 이렇게. 왜? 내가 백사이드로 공을 쳤으니까.
그치.
근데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이렇게 뭐 왼손잡이라든지 내가 포사이드 쪽으로 내가 만약에 공을 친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또 다리 모양이 하나, 이렇게 바뀌는 거죠.
음. 그치.
예, 왜? 여기를 빠지는 각이 있으니까 좀 더 앞쪽에서 커버를 쳐주려면 다리 모양이 아까는 예, 백사이드를 전제로 뒀을 때는 이런 모양이었다면, 예, 파 사이드로 섰을 때는 약간 이런 모양으로 바꿔주는 거죠.
음.
예, 그래서 다음 공에 대한 부분을 스탠스에서부터 미리 자리를 잡고, 예, 빠져줘야 된다.
그치. 음. 음.
그리고 만약에 카트를 하더라도 똑같은 상황인데 내가 카트를 하러 들어갔어요, 이렇게.
음.
그러면 이제 카트를 했는데 상대방이 공격을 할 수도 있고 <clears throat> 뭐 다시 뭐 커트를 다시 줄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이런 자세에서 보통은 이렇게 빠지니까 갑자기 이런 경우 많이 보-, 보셨을 거예요.
음.
화쪽으로 카트 주세요. 이런 경우들이 되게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치. 많지.
예, 좀 안 좋은 자세죠.
음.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빠지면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좋은 자세에서 내가 공을 칠 수 있는 스탠스를 미리 만들어 놓는 이런 동작들이 어, 게임을 할 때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음. 그치.
예. 그리고 뭐 백드라이브를 만약에 걸더라도 지금 이렇게 빠졌을 때는 밀리는 상황에 백드라이브인 거죠. 몸이 따라라라 이렇게 따라 나가면서 걸어야 되는 상황인데 다리 스탠스를 이렇게 바꿔놓으면 바로 내가 앞에서, 예, 임팩트를 할 수 있는, 자, 바로 내가 다리의 모양을 바꿔놓으면 이렇게 임팩트를 바로 앞에서 할 수 있는, 어, 뭔가 상대방이 나한테 강한 공을 주더라도 밀리지 않는 듯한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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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clears throat> 그리고 만약에 상대방이 드라이브를 걸더라도 내가 앞에서 이렇게 블로킹을 할 수 있는, 근데 이렇게, 이렇게 빠지면은요, 이렇게 되게 돼 있어요. 어, 되니까 공을 뭐 그 다음에 또 얻어맞겠죠? 근데 다리 스탠스를 이렇게 딱 바꿔놓으면 전진해서 블로킹을 할 수 있는, 어, <clears throat> 불규칙한 상황에서 양쪽을 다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스탠스, 그런 포지션을 미리 잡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오늘 좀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치. 음. 그리고 전 시간에 이제 서브에 이은 일, 이, 삼, 사 형 이렇게 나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 회원님들이 보실 때 만약에 형이 쇼트를 하, 리시브 플릿을 하나 하고 딱 그 저 자세는 일 번 자리.
네. 네. 일 번 자리죠.
그죠?
네.
일 번, 삼 번 자리는 강하게 치기 좋아.
그렇죠.
그죠?
네.
근데 이제 리시브에서 여기서 이 번, 예, 이제 한 박자 좀 늦춰줬어야 되는 거고, 이, 이 사 번이지.
요거는 이제 살려야 되는 자리죠.
이렇게, 예.
따라가야 되는 자리고.
그러니까 서브에 이은 삼 구냐, 리시브에 이은 사 구냐 에서도 어떻게 보면 똑같은 거야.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회원님들이 분명 레슨을 받으시고 이렇게 하실 때도 분명 코치들이 이런 걸 지적을 할 건데 어떻게 보면은 다시 한번 콕 찍어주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조관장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게, 형 한 번만 해보세요. 이 구 사 구 한 번만. 그래서 이 사구를 대부분 못 치는 이 기술이 문제인 사람들보다, 그죠?
네.
잘 칠 수 있게끔 저 준비를 해주는 저 포지션 하나 때문에 우리 회원님들이 대부분 기술은 열심히 연습을 했는데 그 기술을 쓸 수 있는 준비를 망가뜨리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지.
그렇죠. 좋은 자세에서 분명히 레슨할 때 쳤는데 게임을 하면 좋은 자세에서 안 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예.
예.
그게 이제 이런 것들을 놓치는 것들이거든요.
음.
예. 내가 리시브를 하러 들어갔고 들어간 상태에서 다시 음. 마쇼트 자세로 돌아왔을 때 이게 기본 양쪽을 지키는 자세인데 그냥 쪼로로 들어갔다가 그냥 쪼로로 나와버리는 이런 상황에서는 좋은 자세가 아닌 거죠.
음. 음. 그렇지.
네.
그러니까 여기 우리 회원님들이 보시면 아까 전에 우리 조관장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고수들이나 선수들은 꼭, 응? 내가 지킨 자리에 공이 오는 게 아니라 그렇게끔 서 있어요.
네.
이 탁구대 안에서 그렇게끔 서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거고, 우리 회원님들은 조금 불편한 자세를 잡고 있기 때문에 확률이 조금 낮은 것 뿐인데, 거기에서 이제 포지션이라는 게 매우 비중을 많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회원님들이 어, 서브 편도 찍었고 지금 이렇게 리시브 편도 이렇게 찍고 있으니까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보시고 난 다음에 체크를 한번 해보신다면 본인의 포지션이 뭐 지금 잘하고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뭐 못하고 있을 수도 있는 거니까 어, 꼭 checking을 한번 꼭 해보길 추천드립니다.
맞아요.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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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게임을 할 때 본인이 뭐 상대보다 반응이 늦거나 아니면 어, 왜 나는 연습할 때는 이게 잘 화백이 전환이 좀 잘 됐는데 게임만 하면은 잘 안 되지?
음, 음, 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리시브를 한 이후에 자기 포지션에 대한 걸 체크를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 오늘도 좋은 내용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포핸드 플레이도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탁구를 좋아하는 많은 회원님들에게 좋은 성과가 있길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